출산 후에 꼭 챙겨 먹는 음식이 있죠. 바로 미역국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미역은 건강에 좋다고 무조건 많이 먹거나 아무 음식이랑 같이 먹으면 오히려 몸에 해롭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미역의 효능, 상극 음식, 그리고 궁합 음식까지 과학적 연구와 실제 사례를 들어 알려드리겠습니다. 미역의 효능. 먼저 미역이 왜 이렇게 좋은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미역에는 대표적으로 요오드, 칼슘, 식이섬유, 그리고 요즘 많이 언급되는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요오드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데 필수 성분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요오드 부족이 전 세계 인구의 30% 이상에게서 나타난다고 발표했죠. 그런데 미역 한 컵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의 4에서 5배를 채울 수 있습니다. 이 칼슘, 우유 못지않게 풍부합니다. 실제로 Journal of Food Science 연구에 따르면 해조류 칼슘은 체내 흡수율이 높다고 보고됐습니다. 3. 식이섬유 변비 개선, 혈당 조절. 일본 교토대 연구팀은 매일 미역을 섭취한 그룹이 장내 유익균 수치가 크게 증가했다고 발표했죠. 4. 후코이단 면역력을 강화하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성분으로 여러 논문에서 항암 효과가 검증됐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지역, 세계 장수마을로 유명한 곳이죠. 이 지역 식단의 핵심 중 하나가 바로 미역을 비롯한 해조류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키나와 주민은 해조류를 꾸준히 먹은 덕분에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낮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미역과 상극 음식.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미역이 아무리 좋아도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이 있습니다. 1. 두부와 콩류. 두부엔 칼슘이 많고 미역에는 요오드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 둘이 만나면 칼슘 흡수가 방해된다는 점이에요. 실제 한국영양학회지 연구에서도 해조류와 두부를 동시에 많이 섭취한 그룹은 칼슘 흡수율이 낮게 나타났습니다. 즉, 두부 미역국은 맛은 좋지만 영양학적으로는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죠. 2. 감초. 한방에서 많이 쓰이는 감초는 해독 작용을 가진데 미역의 해독 효과를 상쇄합니다. 전통의학에서도 미역과 감초는 함께 쓰지 않는다고 기록돼 있어요. 3. 고칼륨 음식과 함께 과다 섭취. 미역은 칼륨이 풍부합니다. 여기에 바나나, 토마토 같은 고칼륨 식품을 동시에 과다 섭취하면 고칼륨 혈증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 치명적일 수 있죠. 내갑상선 질환 환자. 미역은 요오드 함량이 워낙 높습니다. 서울대병원 내분비학과 자료에 따르면 요오드 과다 섭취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항진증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50대 김씨는 매일 아침 미역국을 챙겨 먹다가 오히려 갑상선 수치가 악화되어 병원을 찾았습니다. 결국 의사가 미역은 주 2에서 3회만 섭취하라고 권유했죠. 자, 그렇다면 미역은 먹지 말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궁합이 좋은 음식과 함께 먹는 거죠. 미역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이제 미역과 환상의 짝꿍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1. 마늘과 생강. 미역은 차가운 성질이 있습니다. 여기에 따뜻한 성질의 마늘, 생강을 넣으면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해집니다. 2. 참깨와 참기름.
미역 속에 있는 지용성 비타민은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돼요. 그래서 미역 무침에 참기름을 꼭 넣는 거죠. 3. 소고기와 조개류. 단백질과 미네랄 보충에 딱입니다. 특히 산후조리 음식으로 소고기 미역국이 전통이 된 건 그냥이 아니에요. 실제로 소고기 단백질과 미역의 미네랄이 함께 작용해 피로 회복과 혈액 보충에 탁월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4. 된장. 장 건강에는 된장이 최고의 조합입니다. 발효된 된장의 유산균과 미역의 식이섬유가 장내 환경을 크게 개선해줍니다. 우리는 출산한 산모에게 꼭 미역국을 권합니다. 단순히 전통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영양학적 합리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핵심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미역은 요오드, 칼슘, 후코이단 덕분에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두부, 감초, 고칼륨 음식, 그리고 갑상선 환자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마늘, 참깨, 소고기, 된장과 함께라면 최고의 궁합. 앞으로 미역국 드실 때 오늘 알려드린 상극 음식과 궁합 음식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세요.